예수님께서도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기록되었으되라는 말씀으로 이기셨잖아요. 그에 반면에 그 하와는 이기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날에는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그런데 마귀는 정녕 죽지 아니라. 근데 그 전에 사실은 하와가 좀 실수한 것이 있습니다. 마귀가 먼저 이제 떠봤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너희더러 동산 이 나무의 모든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더냐 하면서 이제 떠봤잖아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가 아니라 중앙에 있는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만 먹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것을 이제 변질시킨 거예요, 사실은. 근데 거기에 대해서 바로 이제 치고 들어갔으면 좋을 텐데 이 하와는 그렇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셨다. 하나님께서 만지지 말라는 말씀을 안 하셨거든요. 자기가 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암송할 때도 사실은 정확하게 암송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말씀을 더하거나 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 마귀는 완전히 이제 말씀을 변질시켜버린 거예요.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절대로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오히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넘어갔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상황이 사실은 하와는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는 상황에서, 누릴 수 있는 상황에서 벌어진 시험이고, 근데 그에 반면에 예수님이 받으신 그 시험은 이 상황이 완전히 틀리죠. 먹을 것이 전혀 없는 그러한 광야, 그리고 40일 동안 굶주리신 상태에서 시험을 받으셨어요. 훨씬 더 시험을 이기기 힘든 그런 상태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마귀의 시험을 기록되었으되라는 그런 말씀으로 계속 반복해서 이겨내셨어요. 마태복음 4장을 같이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장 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자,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그런 육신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배가 고프시죠.
진짜 돌덩이를 보면은 떡덩이가 될 수 있도록 하고 싶으실 거예요. 우리와 같은 어떤 그 육신을 가지고 계시니까 그 배고픔을 정말 이기기가 감당하기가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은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이었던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 시험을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인용하심으로 이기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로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네, 여기에 이제 마귀가 그치지 않죠. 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근데 마귀도 기록되었으되, 마귀도 성경을 인용을 해요. 이 마귀도 성경에 대해서 굉장히 그 지식이 있는 것 같아요. 성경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기록되었으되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사실은 이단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 성경에 대해서 잘 이제 이해하지 못하고 거기에 이제 더하거나 빼므로 해서 많은 이단이 생겨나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분들하고 이렇게 이제 대화를 하게 되면은 제가 느끼는 것이, 아, 성경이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구나. 성경을 완전히 깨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면은 바로 받아쳐요. 그만큼 이제 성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하지 못하면은 잘못하면 내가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성경에 대해서 굉장히 잘 준비되어 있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마귀가 인용한 이 말씀이 바로 시편 91편 11절에서 12절 말씀이거든요. 마귀는 그것을 인용을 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17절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하신대. 또 신명기 말씀이죠. 신명기 6장 또 16절 말씀을 인용을 하셨습니다. 또 10절 말씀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6장 13절 말씀이죠. 자, 이 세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이기셨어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바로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이기심으로 인해서 이렇게 마귀의 시험을 이겨야 된다는 것을 본으로 보이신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죠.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예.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우리 또한 쓰임을 받기 위해서는 마귀의 시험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것을 말씀으로 이김으로 인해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됐을 때 우리 또한 주님 앞에서 쓰임을 받을 수 있는 준비된 그런 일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